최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인구 감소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인구 감소는 새로운 아파트 건설에 직결되며 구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숫자로 신규 아파트가 줄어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높은 주거 비용과 경제적 불안정성은 많은 이들에게 결혼이나 자녀 계획을 망설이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확신을 잃게 되면서 가정을 꾸리는 것에 대한 깨어진 꿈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청년층의 고용 불안정성은 미래의 주거 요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직업을 찾기 어려운 이들은 집을 구매하거나 임대하는 대신 공동 거주 등의 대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새로운 아파트 수요의 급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건설 회사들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과거의 높은 수요에 기반하여 건축 계획을 세웠던 많은 업체들이 현재의 수요 감소에 적절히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신규 아파트 공급이 줄어들며 이는 주거시장의 불균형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저지 비용이 증가하는 가운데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들은 대안을 찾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주택 공급, 청년층을 위한 주거 지원 프로그램, 세금 인센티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지만 성과가 미비한 상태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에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의 구조와 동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안정된 주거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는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이는 결국 모두에게 긍정적인 미래를 가져올 수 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인구 감소가 신규 아파트 수를 구십 퍼센트 줄어들게 한다는 예측은 단지 수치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고 우리 사회 전반의 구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지속적인 인구 감소가 부동산 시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한 인구 감소가 가속화되며 신규 아파트 수요가 급격히 줄어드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로 인해 신규 아파트 공급이 향후 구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현재 인구 감소 추세는 주택 시장의 구조적 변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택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지 않도록 조율하는 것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과잉 공급으로 인해 공실이 늘어나고 건설사들이 신규 분양을 기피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 중소도시에서 이 같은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으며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도 점차 영향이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인구 감소로 인한 주택 수요 감소는 단순히 건설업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지역 경제 전반의 침체와 함께 금융시장에도 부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신규 아파트 건설이 줄어들면서 건설사와 관련 산업은 물론 대출 및 투자 시장에도 악영향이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인구 감소와 미래 불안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시장 모두가 새로운 접근 방식을 마련해야 한다고 제언합니다. 단순한 주택 공급 감소가 아닌 지역 경제 활성화와 주거 복지 정책을 통해 안정적인 주택 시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인구 감소를 완화하기 위한 정책적 노력이 병행되어야만 장기적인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